예배 끝나고 식사는 지하 1층에서 우리 교회 사모님께서 직접 조리를 하셔서 또 우리 교회 신자들이 함께 준비를 해서 봉사를 하고 계십니다. 맛있게 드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끝나고 우리 마스크를 우리 교회에서 우리 목사님이 오늘 오신 여러분들에게 마스크를 준비를 해서 선물로 주시겠다니까 가실 때 받아가시면 좋겠고, 한 가지는 우리 송경국 동기생이 어제 부인이 급성 맹장 수술을 어제 받아서 지금 조금 전에 퇴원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동기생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. 우리 이 자리 석천교회에서 시무하고 계시는 송경국 장로님이 봉사하고 계시고, 아까 특송을 한 우리 정종훈 장로님이 또 우리 교회에서 봉사하고 계시고, 저는 성가대 지휘자로 제가 초청받아서 주일날 제가 성가대 지휘자로 제가 봉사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나병천 장로님 식사 기도 하시겠습니다.
이제는 다 올라오셔서 우리 기념사진 촬영.